온앤오프 데뷔 쇼케이스 엠씨를 맡은 비원에이포 산들입니다. 네, 우리 다 같이 소리 한번 지를까요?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 아, 제가 무대 어, 뒤쪽에 있었는데 아, 우리 온앤오프 친구들이 춤추면서 노래하고 있는데 우리 팬분들께서 소리 질러주시는 그 소리 듣는데 제가 너무 부럽더라고요, 옆에서. <laughs> 네, 아, 그래서 너무 뿌듯하기도 하고, 네, 너무 기분 좋았습니다. 아, 정말 많은 분들이 찾아주셨네요. 감사합니다. 네, 사실은 제가 이 년 전, 어, 이 년 전에, 음, 그렇죠. 이 년 전쯤에, 어, 여동생이 생겼어요. 오마이걸이라고. 아니, 뭐, 그렇게까지 생각하면 안 되죠. 네, 여동생이 생겼는데요. 여동생 생기고 나니까 또 우리 남동생이 갖고 싶더라고요. 네, 근데 드디어 오늘 남동생이, 네, 생겼습니다! 네네, 아, 제가 정말 뿌듯합니다. 너무 뿌듯합니다. 네, 여러분들께서 이렇게 성원해주셔서 더 뿌듯하고 감사합니다. 네, 정식으로 어, 우리 소개를 해드리자면 온앤오프는 저희 비원에이포 그리고 오마이걸이 있는 더블유엠 엔터테인먼트의 칠 인, 칠 인조 신인 보이그룹입니다. 어, 방금 들은 노래는 앨범 수록곡 중에 하나인 Difficult라는 노래인데요. 어, 표현하자면 온앤오프의 수많은 매력 중에 그 상큼발랄한 모습을 표현한 곡인 것 같습니다. 그렇죠, 여러분? 아, 이거 보면 아, 아무튼 잠시 후에 우리 멤버들을 만나보시겠지만 아, 정말 무궁무진, 무궁무진한 어, 매력을 소유한 친구들입니다. 네, 그러니까 매력, 그 매력 곧 만끽할 수 있으실 거예요. 기대되세요? 기대되세요? 네! 내가 더 기대된다. 어, 난 떨려요. 네, 진짜 어, 지금부터 미리 기대해 주셔서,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곧 이천십칠 년 하반기를 멋지게 멋있게 강타할 신인 보이그룹, 저희 비원에이포의 동생 그룹 온앤오프 친구들이 이제 곧 무대에 등장할 텐데요. 네, 온앤오프에게 이렇게 많은 관심을 가져주셔서 엄마, 잠깐만요. 네, 저희 대본에 엄마 되는 마음으로라고 되어 있는데 아빠 아니요.
그쵸? 큰형으로 가겠습니다. 아, 큰형 되는 마음으로 제가 먼저 감사드리겠습니다. 어, 우리 멤버들이 어, 준비가 끝났다고 하네요. 네. 오늘을 위해서 정말 쉼없이 달려온 온앤오프를 우리 다 같이 한번 불러볼까요? 네. 제가 진짜 해봐서 아는데요. 지금 진짜 너무 떨릴 거예요. 나도 떨리거든요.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 네. 그러니까 여러분들의 큰 박수와, 박수와 환호성이 어, 저 친구들한테 정말 큰 도움이 될 거예요. 여러분 아시겠죠? 네. 자, 이제 온앤오프 무대로 나와주세요! 하면은 하면은 잠깐만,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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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은 이렇게 하시는 거예요. 이거보다 더 크게 하시는 거예요. 아시겠죠? 놀랬죠? 네. 자, 자, 갑니다. 긴장하시고 온앤오프 무대로 나와주세요! 어, 우리 조금만 뒤로 갈까요? 네. 오케이, 좋아요. 네. 잘생겼지? 감사합니다. 어, 내가 뭘 감사해요. 네. 아무튼 온앤오프 여러분, 아, 정식으로 인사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자, 하나, 둘, Lights on! 안녕하세요, 온앤오프입니다.
네, 아, 혹시라도 아, 여기 오신 분들은 다 아시겠지만 혹시라도 어, 우리 한 명씩 멤버들의 이름과 뭐 어, 잘 모르시는 분들이 혹시 계실 수도 있어요. 맞죠? 아, 그래요? 그러면 제가 좀 헷갈려요. 왜냐면 저는, 저는 이 친구들 본명으로 불렀었거든요. 근데 지금 어, 예명으로 바뀌었잖아요. 혼자 한 명씩 좀 어, 소개를 좀 해주시면 좋겠어요. 네.
네! 안녕하세요. 온앤오프의 용감한 남자 래퍼 와이엇입니다.
어, 용감한 남자, 용감한 남자. 네, 다음. 네.
안녕하세요. 온앤오프의, 온앤오프의 유니크한 남자 유입니다. 팀에서 춤을 맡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온앤오프의 이천일 센세이션 이션입니다.
저는 저는 팀에서 보컬을 맡고 있습니다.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아, 정말로? 아, 정말 이션이 이창윤 센세이션이에요?
네, 맞습니다.
누가 지었어요?
제가 지었습니다.
아, 좋아요, 좋아요. 네네. 다음, 다음. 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온앤오프의 병참 리더 효진입니다. 어, 팀에서 리드 보컬을 맡고 있습니다. 오늘 만나서 반가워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온앤오프의 밀크남 막내 라온입니다. 여러분, 제가 오늘 얼마나 보고 싶었는지 알아요? 알아요? 네, 진짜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오늘 우리 재밌게 놀아봐요.
안녕하세요. 온앤오프의 스파크 리더 제이어스입니다. 저는 이제 팀, 팀에서 이제 보컬과 댄스를 담당하고 있습니다.
예. 아, 예, 말씀하세요. 네. 잠깐만, 잠깐만. 자, 죄송해요. 왜 스파크입니까?
아, 제가 이제 멤버들이 힘들 때 좀 더 이제 꺼진 불을 좀 더 키워줄 수 있는 열정을 실어준다.
예, 예.
아, 이런 의미에서 스파크라는 이름을 얻게 되었습니다.
아. 오, 예. 멋있네요. 네.
안녕하세요. 어, 온앤오프에서 어, 레몬 같은 목소리, 톡 쏘는 보컬을 가진 아, 오늘 어, 어, 너무 반갑고 어, 재밌게 놀다 갔으면 좋겠어요. 네. 감사합니다.
네, 엠케이군, 네, 엠케이군까지 들어봤습니다.
아, 엠케이, 엠케이. 죄송합니다.
네네.
엠케이.
네네네. 네. 아, 성함을 말씀 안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laughs> 내가 들었나? 네. 약간 헷갈려가지고. 네. 아, 그렇죠. Lights On. 이게 무슨 뜻이죠? Lights On. 많은 분들이 궁금하실 것 같은데요. 그쵸? 네. 인사하실 때 Lights On! 이렇게 하셨잖아요.
네.
무슨 뜻입니까?
저희 팀명이 온앤오프잖아요.
네네.
그래서 이제 무대 위에서 시작한다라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와우.
그러면 저희가 무대를 마무리할 때는 뭐라고 할까요?
네네.
정답!
네? 알겠습니다.